자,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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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사세요. 야, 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레저 활동 중에 God of God of 바로 사격을 해볼 겁니다. 사격.
아, 이 총은 정확히 문방구에서 12,900원 주고 샀어요. <laughs>
짜릿하고 좀 쾌감이 넘쳐야 되는 취미 활동이다 보니까 용돈을 지난번보다 조금 더 올려주셔야 돼요, 피디님이. 어? 잠깐만요. 노란색 하나만 넣었어요?
네, 5만 원이에요.
야, 이거 너무하시네. 5만 원 가지고 요즘 취미생활을 어떻게 합니까? 자, 그럼 이동해서 한번 또 가볼게요. 자, 사격을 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집중력과 지구력이 필요하거든요. 배를 가득 채운 다음에 사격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확실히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지금 마침 또 장날이다 보니까 사람이 정말 많아요. 에? 들으셨죠? 박보검 닮았다니. 안녕하세요, 박보검입니다. 예, 아, 요거 뭐예요, 요거는?
그거 저기 5대 10,000원 받던 건데 6,000원만 줘.
어디? 네. 6,000원? 야, 이게 진짜 몸에 좋은 거거든. 야, 진짜 달다. 제가 여기서 이거 다 팔아드릴 테니까 이거 1,000원만 빼주면 안 돼요? 5,000원?
그래 그래 그래.
그려 그려. 5,000원. 오케이 오케이. 자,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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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사세요. 이거 먹고 피부가 그렇게 고와요. 자, 2만 원짜리 10,000원씩 가져가세요. 10,000원씩. 사람들한테 내 거 산 거 좀 먹여주면서 가요. 이거 한번 먹어봐요, 할머니.
아니, 그걸 먹고 안 사면 어떡해.
아이, 사야지 그러면은. 이게 몸에 좋은겨. 이거 하나만 사줘. 10,000원. 자, 우리 여기 10,000원 팔았고.
고맙습니다.
어머니도 5,000원 내가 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핫바 좀 살려고요. 어떤 게 맛있어요, 여기?
뭐 좋아하시면 골고루 다 저 속 재료가 틀리니까.
네. 아, 이게 기름도 튀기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신선한 기름으로 튀겨가지고. 와, 이거 찐이다. 진짜 맛있다.
뭐 드릴까?
저희는 안 주세요.
에? 당신을 왜 줘요, 내가. 그러면 피카츄 제가 한 입 먹고 피디님 드릴게요. 애기 입맛이니까.
아, 정말요?
예. 어머니 여기 계산할게요. 제가 여기 팔아드릴 수 있는데 장사 잘하는데. 자, 안녕하세요. 스나이퍼 킴이라고 합니다. 예, 제가 혹시 개인 장비를 챙겨왔는데 써도 되겠죠?
개인 장비는 안 되고 여기 저희 총이 있으니까 이걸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뭐 훈장증도 있고 금메달도 있고 이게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사격선수 김미진이라고 하고요. 현재도 사격선수로 활동하고 있고요. 2014년 인천아시안게임 때 더블 트랩 세계 신기록으로 금메달을 획득했어요.
아, 금메달리스트예요?
네네.
세계 신기록 보유자.
네.
선생님, 야, 제가 몰라 뵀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 말이죠, 군대 있었을 때.
거의 뭐 포상휴가부터 해가지고 대대장 뭐 표창까지도 저도 이제 받을 정도로 굉장히 사격 실력.
저희는 쏘시면 바로 결과가 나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의 실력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의자가 있는 이유가 앉아서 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의탁 사격으로 사격을 진행할게요.
네. 제가 그러면은 한번 쏴볼게요. 오, 어떤가요, 선생님?
9점 쏘셨어요.
9점! 진짜요?
네, 9점.
야, 나 진짜 잘 쏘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야, 손맛도 좋지만 저는 대결을 선생님하고 한번 펼쳐보고 싶은데 어떻게 괜찮을까요?
가능하시겠어요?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진지한가요? 자, 드디어 5팔 다 쐈고요.
확인하시죠.
50점 만점에 과연
50점 만점에 33.
33점.
네.
야, 알겠습니다. 다음 이제 선생님 대결을. 긴장되시거나 뭐 그러신 건 전혀 없으시죠? <laughs> 자, 과연 선생님 한번 눌러주시죠. 야, 와, 확실히 진짜 제 거랑 완전히 달라요.
네.
이거 보세요.
45점 쐈어요.
45점.
네, 50점 만점에 45점.
아, 야, 그래도 선생님 너무 훌륭한 대결이었습니다.
아, 원래 제 실력이 아닌데. 네, 33점과 45점, 그쵸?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뭐 받아들여야죠. 네, 받아들이고 혹시 뭐 대결할 사람 또 없나요? 몇 살이니 혹시?
13살이요.
13살. 이름이 뭐야?
이주.
삼촌이랑 대결할 수 있겠어?
네.
저기 진 사람이 아이스크림 쏘는 거다?
네.
<laughs> 그리고 아까 저기 장뜰시장에서 박보검을 좀 닮았다. 어떻게 생각하니 주연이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주연이와 스나이퍼 킴하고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쏘고 우리 주연이 쏘고. 맞나요?
네.
우리 감독님들 되게 불안해하시는 눈빛들이. <laughs> 제가 왜 이렇게 불안해하세요?
자, 5발 다 쐈습니다. 자, 과연. 야. <laughs> 잠깐만요. 50점 만점에 20점. 네. 자, 이어서 이제 주연이 바로 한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길 수 있어.
오, 한 손으로 하네요. 자, 과연. 야, 오, 야, 진짜 잘 쏜다.
저보다 잘 쏘죠?
야, 10점 3발 쐈어요. 와.
<laughs> 자기가 놀래.
이제 대한민국의 장샤 미래를 이끌 거예요? 네.
저 이제 끝나고 아이스크림 쏘시면 되고요. 제 벌칙 있거든요. 증평에 좌구산 구름다리라고
구름다리 같이.
아, 구름 유명한 데 있지, 거기.
좀 높은데 되게 즐기시잖아요. 저번에 케이블카 때부터.
와! 야, 이거 아래 보여, 이거! 와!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어디에요, 도대체? 어디야, 어디야? 와, 여기구나. 야, 여기 풍경 보니까 대박이다. 여기 한번 잡아주세요, 감독님. 와. 야, 여러분 이 풍경 보이시죠? 바로 충북 증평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이 풍경과 이 분위기입니다. 근데 여기 좀 너무 흔들거린다. 너무 세게 뛰지 마요. 지금 나 불안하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자, 오늘 제가 이제 사격도 하고 장뜰 시장에 가가지고 다양한 먹거리, 볼거리 즐겨봤는데 확실히 이 충북 증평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분위기와 그 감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를 힐링할 수 있는 이 지역으로 꼭 한번 놀러 와주세요.
저희는 이제 철수하고 차 타고 갈게요.
우두리가 많이 없네, 이 사람. <laughs> 자, 그럼 저도 가겠습니다.